이런 자리가 어, 참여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
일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이들하고 소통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는데
어, 평소에 학교 다니면서 배울 수 없었던 많은 거를 배울 수 있었는데요.
이번 강연은 다른 강연들과 다르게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는, 그래서
어, 티앤씨 재단을 통해 가지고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, 또 마음이 많이 풍요로워져서 가는 것.
지금것은 지금까지 음, 딸에게 제 생각과 어떤 제가 경험, 배워왔던 것을 강요만 했고 또 그대로 따라오기를 바랬었는데, 아, 이건 제가 참 잘못된 생각을 했었구나.
아이들의 마음을 제가 많이 아프게 했다라는 생각이 <laughs> 많이 들어서 미안했고 어떻게 이 아이들한테 소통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던 것 같아요.
아빠도 저도 서로에 대한 공감에 대해서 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배우게 되어서 매우 유익한 경험이 되었습니다.
제가 공감하고 있다는 느낌은 사실 없었어요. 근데 오늘 강연을 들으면서 진짜 공감이 뭔지를 알 수 있었고.
집에 돌아가서 아이들을 다그치기보다는 기다려주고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크게 공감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